안녕하세요. 목포시 국회의원 김원이입니다. 선배 시민은 풍요로운 공동체의 길잡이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선배 시민들께서 계시는 한 지역사회가 발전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약자라고만 여겨졌던 어르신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삶의 지혜와 경험으로 나눔을 실천하고 계신 전국 노인복지관 선배 시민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역사회를 위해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선배 시민 여러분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선배 시민의 다양한 의견들을 정책 제안으로 연계하고 선배 시민 자원봉사 활동이 활성화할 수 있도록 구조적인 틀을 마련하겠습니다. 삶의 지혜와 경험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선배 시민 활동을 적극 지지하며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열심히 응원합니다.